네, <clears throat> 오늘 주일입니다. 네, 날씨가 쌀쌀해요. 어제부터 마이너스 영하를 기록하고 지금은 영하는 아닌데 좀 날씨가 쌀쌀하고 한 5, 6천 보 걷고 커피 한잔 하면서 제가 좋아하는 장소에 와서 방송을 켰습니다. 제가 이제 제목을 엘리야 그리고 우리 인생의 하이라이트는 하고 질문을 했는데요. 오늘 성경 말씀이 이제 그 열왕기상 19장인가요? 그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그 이세벨의 그 우상숭배 선지자라고 불리는 우상숭배자들을 와 한판 대결해서 그 450명의 그 소위 그 가짜 선지자들을 처단하잖아요. 정말 그가 꼭 하고 싶었던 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뭐 저는 뭐 단지 단순히 추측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하나님이 이제 그 아합 왕의 그 불순종과 그 우상 숭배를 보시고 이제 그 땅에 가뭄을 내리고 이제 너무너무 힘든 상황이죠. 그래서 아합이 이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안절부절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통해서 이제 내가 비를 내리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 말씀을 듣고서 이제 엘리야가 이제 도전을 하는 거죠. 자, 당신의 그 바알 신을 믿는 너희들의 선지자들을 보내고 나는 혼자, 너네들이 다 이제 박해해서 다 선지자 죽고 나 혼자 남았는데 너네하고 나하고 한판 붙자. 그래서 450대 1이라는 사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보다도 더 엄청난 일이에요. 그래서 그 먼저 450명에게 먼저 그 제단을 쌓고 거기서 이제 소 한 마리씩, 엘리야 하나 한 마리, 그쪽에서 한 마리 해서 그쪽에서 이제 너희 신을 불러서 이거를 너희 그 희생물을 제단에 올린 희생물이 이제 불타게 해봐라 그랬는데 걔네들이 뭐 하루 종일 해도 못해요. 그렇죠? 하늘에서 불이 안 내려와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 엘리야가 조롱하면서 이제 내 차례, 이제 엘리야의 차례에서 거기서 제단에다 막 물을 뿌려요. 그러니까 도저히 어떻게 불을 지필 수 없는 상황으로 이렇게 모든 백성들 앞에서 보여주고 이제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기 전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가 하나님을 믿으려면 하나님을 믿든지 바알을 믿으려면 바알을 믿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라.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대답을 안 해요. 아, 참 신기하죠? 사실 이 부분이 엄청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될 부분이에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이제 주일날 모이지만 뭐 주일날 포함해서 우리의 삶에 또 바알신을 섬기는 삶은 있지 않나. 둘 다 놓치고 싶지 않죠. 그렇죠? 내 욕망과 하나님을 섬기는 순종, 하나님께 순종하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 그 경건의 삶과 욕망의 삶 사이에서 우리는 둘 다 갖기를 원하는 거죠. 방황이 아니에요. 아예 마음속에 그렇게 결심을 한 거예요. 난 둘 다 갖겠다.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를 받지 않으세요. 세상 것으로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와서 예배를 드린다고 제사를 드린다 해도 하나님은 받지 않으세요. 세상을 향해 얼마나 많은 착한 일을 하고 무엇을 하고 하나님 이름을 높인다고 떠들지라도 하나님은 받지 않으세요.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의 예배를 용납하지 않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계속 말씀을 드린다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대답을 하지 않는 이 마음, 이 상태에서 이제 엘리야 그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이 참 엄청난 일인가. 권력과 그 많은 그 사람들 무리 이렇게 엄청난 일을 벌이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제단에 물까지 부어요. 이건 뭡니까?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제단에 불이 나고 그 소가 희생 제물인 소를 태우죠. 이게 하나님이 받으신 거예요. 그렇죠? 그 일이 일어나자마자 엘리야가 기다렸다는 듯이 450명을 끌고 그 계곡으로 끌고 가서 다 처단합니다. 그때 사람들이 뭐예요? 어떻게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우리의 신이다 하고 엎드려요. 우르르 몰려가가지고 돌변하죠. 돌변. 지금까지 양쪽을 다 양다리를 걸치고 있다가 이 장면을 보고 번쩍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을 해요. 그리고 엘리야와 함께 그 크레딧을 갖는 거죠. 그리고 그들을 없앱니다. 피를 보죠. 이렇게 되고 나서 다시 기도를 하면서 하늘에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을 향해서 기도를 하다가 마침내 저 멀리서 제자가 구름 한 점이, 작은 구름 한 점이 보입니다 했을 때 이제 비가 온다 생각하고 결국 비가 폭우가 쏟아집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비가 내리겠다고 하신 말씀을 이룬 것이에요. 그 전에 제단에 불을 나게 해서 희생제물을 태우고 선지자 450명을 죽이겠다고 하나님 말씀하신 적은 없어요. 그렇죠? 그렇게 하고 나서 이 이세벨이 이 얘기를 듣고 내가 다음 날까지 엘리야를 죽이지 않으면 내가 하여튼 그래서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선언을 해요. 그 얘기를 듣자마자 그 용감했던 다윗의 그 소위 그 선지자라고 하는 그 무당들 앞에서 당당히 겨뤘던 이자가 엘리야가 도망합니다. 그리고 기운을 차리기 위해서 결국 40일 시간을 거쳐서 시내산에 가서 동굴에 들어갑니다. 그때 하나님이 찾아오세요. 엘리야, 너 지금 거기서 못하냐? 얘기해요. 그 질문을 두 번 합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엘리야는 내가 선지자들이 다 죽고 나 하나 남았는데, 그래서 내가 저들을 있는데 이제 저는 지금 이렇게 도망가는 신세고 너무나 힘들다. 그래서 자기 신세 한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질문과 답변이 핀트가 서로 안 맞죠. 왜 그럴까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나오라고 얘기하시면서 그 엘리야 앞에서 바람을 일으키고 바위를 부수는 그 엄청난 그 바람과 지진을 흔드시고, 근데 그런 엄청난 일이 벌어지는 것을 보여주셨는데 그곳에 하나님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거는 뭐 여러 사람들이 결국은 엘리야가 그 과정을 거치고 나서 하나님께서 뭐 엘리야를 회복시키셔서 그가 해야 될 미션을 마무리 지었다 했는데, 크게 말씀드리고 여러분 각자가 좀 더 묵상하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말이 길어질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지금 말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심플하게 말씀드릴까, 그게 지금 제 고민이에요. 우리 입장에서 한번 봅시다. 그것은 우리가 어떤 선교사가 되든 어떤 뭐 그냥 일반 사역자가 돼서 아니 뭐 교회에서 봉사하든 어쨌든 이런 우리 각자의 어떤 삶 속에 뭐가 있죠. 열심히 크리스천으로서의 그 어떤 사명감에 사명감을 가지고 일을 하는데, 결국 뭐 그것을 엘리야하고 비교할 만큼 되진 않겠죠. 그렇죠? 각자의 몫이 있겠지만 그 상황 안에서 우리가 정말 바라봐야 될 게 있다. 엘리야의 믿음이 작아졌다, 없어졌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걸 다 보고 계세요. 다 아시고 계세요. 그래서 엘리야가 저렇게 도망가고 사람을 450명을 죽이고 도망가고 뭐 컴플레인하고 이런다고 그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대꾸하시면서 말씀하지 않으세요? 그냥 엘리야를 먹이시고 깨우시고 돌보시고 너 뭐하니? 이제 저기로 가라. 이렇게 얘기하세요. 내용이 아주 간결해요. 엘리야가 한 일은 많지요? 할 말이 많지요. 근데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아주 간결해요. 된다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엘리야는 그 갈멜산에서 있었던 일이 인생의 하이라이트라고 행위들, 거짓되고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그 자들이 권력을 잡고 있는 이 삶 속에서, 그런 시간 속에서 절치는 일을, 아까 그 대답, 그 엘리야를 대하는 그 태도와 말씀 중에 나오잖아요. 아주 심플해요. 우리는 뭐 흥분하고 막 고통스럽고 짜증나고 막 확실히 막 흥분되고 막 이런 거 있지. 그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이것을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보고 착각하지 말라 이거죠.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인해서 그가 이룬 모든 일이 우리가 그렇게 흥분하고 뭔가를 이뤘다, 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아주 절망보다도 더 그 수심 아래로 떨어지는 이런 낭패의 순간으로 떨어지는 이 인생의 롤러코스터, 그런 거 타지 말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과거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걸 우리가 정말 온몸으로 깨닫고 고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믿음으로 그 일을 했다 얘기할 수 있겠지만 엘리야를 다시 찾으신 거예요. 어디 있습니까? 인생의 하이라이트 앞에서 하이라이트 순간에는 하나님이 위대하시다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다가 어떤 순간에 굴 속에 숨고 내가 죽겠나이다 하고 그냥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은 불변하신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하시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하심은 완성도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인생에 있어서의 어떤 가치와는 다른 은퇴를 조용히 은퇴하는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에요. 조용히 부르실 때 조용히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것이 인생의 하이라이트다. 사람 앞에서 무슨 큰 일을 낸 것이 인생의 하이라이트가 아니다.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부르시고 인도하시는 그 우리의 인생의 여정 모든 시간 하나하나가 우리에게 인생의 하이라이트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영혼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큰 축복으로 살아가는 거룩한 인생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하이라이트는 무엇입니까?